순서 좀 써보세요. Such a 형명, so 형어명. 어순배열 꼭 보세요. Such a 형명, so 형어명. 됐어? 여기 봐봐. 여기는 such, so로 바꿔 쓸 수 있다. 바꿨으면 어떻게 써줘야 된다? So. 대답해봐. So. 대답 안 할 거야? 야, 서로 내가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하면 수업 재미없어. 너네들이 참여해줘야 돼. 알았지? So 다음에 어떻게 써야 된다고? So, horrible, 그 다음 뭐? A thing. 됐냐? 순서 봐줘야 돼. 알았죠? horrible이라는 단어 꼭 알아두시고요. 끔찍스러운. 됐어요? Such a 형명. What should we do now? 그러면 우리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장롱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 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다음이요. 본문 4 갑시다. We have no choice. Have no choice. 우리는 선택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뭐? 우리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엄마가 하는 얘기야. You have to. 너는 take. 여기서 take는 가져가다의 뜻입니다. 너는 취해야만 할 거야. 너는 가져가야만 할 거야. 너의 aunt는 이모, 숙모, 고모 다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지? 여기서 이제 해석을 큰어머니라고 얘기했네요. 너의 큰어머니의 오래된 장롱을 가져가야만 할 것이야. My mother said. 엄마가 말했습니다. 됐어요? Have to는 뭐뭐 해야만 돼 뜻이니까. 그 다음 이 문장 좀 체크하세요. 이거 감탄문입니다. 이거 어순배열 봐두셔야 되고요. 특히 중요한 건 뭐예요? How 체크하셔야 됩니다. 감탄문은 how로 시작할 수도 있고 what으로도 시작할 수 있거든요. What을 쓸 때는 명사를 감탄할 때 쓰는 말이고 how는 형용사나 부사 감탄하는 겁니다. 알았죠? 여기 embarrassing ing 체크하시고 How embarrassing for the family. 가족에 있어서 얼마나 부끄러운지. 뒤에 원래 감탄문의 순서가 how, 형, 사 혹은 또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써야 되거든요. 여기 주어 동사 생략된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어. How embarrassing for the family. 가족에 있어서 얼마나 부끄러운지. 가문에 있어서 얼마나 부끄러운지. 여기서 family는 가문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됐나요? 중요한 건 뭐예요? How. 그 다음 뭐? 여기 ing. Ed 쓰면 큰일 납니다. 알았죠? 두 가지 조심하세요. How embarrassing for the family.
됐냐? How 다음에 ing 꼭 체크 중요. 그 다음이요. People 사람들은 would, 여기도 would 뭐뭐 하곤 했답니다. 알았지? 똑같이 would 뭐뭐 하곤 했다가 세 번 나오네. Whisper, whisper는 속삭이다 이 뜻이죠. 속삭이곤 했습니다. Behind my back, 내 뒤에서. 알았죠? 어머, 시집 갔는데 장롱도 못 사갖고 갔대. 돈을 받았는데 그 돈 지네 아버지가 노름판에 다 썼대. 뭐 이런 거예요. 알았죠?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죠? Whisper 속삭이다. Behind 어디 어디 뒤에서, 내 등 뒤에서. 됐나요? 일명 뭐? 뒷담화. 되냐? 어. Since, since는 뭐뭐 여기서는 이래로의 뜻으로 쓰였어요. Since 두 번째 나왔는데 아까는 뭐뭐 때문이었었죠. 그죠? 여긴 이래로의 뜻입니다. 근데 여기 잘 봐. Since가 뭐뭐 이래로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그 문장의 시제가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세 개 중에 하나 나오게 돼 있어요. 알았죠? The first day of marriage, 결혼 첫날 이후로 life at my husband's house, 나의 남편의 집에서의 삶은 여기요. 과거 완료 썼죠. 그지? Had been 꼭 체크. 과거 완료 썼네요. 내 남편의 집에서의 삶은 life가 주어, 이건 묶으시면 되고 had been 뭐뭐였습니다. 어려웠습니다. 여기 be동사 썼으니까 difficult 형용사 써야 됩니다. difficult가 형용사입니다. 알았죠? For me 나에게 있어서, 나에겐 어려웠습니다. 야, 니네들이 남편이고 니네들이 시부모라고 생각해봐. 갈구겠냐 안 갈구겠냐? 장롱 사갖고 오라고 돈 보냈는데 어떻게 오래된 장롱 갖고 왔잖아. 흠 잡힐 일이지. 욕먹을 일이잖아. 그죠? 아, 그 집 가문이 얼마나 개판이길래 그 돈을 노름에다 갖다 써? 막 그러면서 갈굼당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had been difficult. 과거 완료 꼭 체크. 과거 완료는 무조건 시험이라고 그랬어. 알았지? 시제 꼭 보세요. 그 다음 가봅시다. 그 다음 본문 다섯 번째. Your father, 너의 아버지. 자, 얘 봐봐. 여태까지 본문 2에서 4까지가 다 뭐였어? 아버지와의 안 좋았던 기억, 추억 얘기한 거야. 그래, 구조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알겠냐? 봐봐. 맨 처음에 나에게 성장하고 나서 낯선 사람이 찾아왔어. 난 니네 아버지 친구야 라고 얘기했어. 근데 아버지한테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서 어떻게? 아씨, 분명히 안 좋은 소식이겠네? 라고 생각하는데 거기까지 글이 딱 나오고 뭐라고 나왔어? 아버지와 안 좋았던 추억. 내가 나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거를 지금 쫙 설명해 줬어. 과거에 있었던 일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났어요. 알았죠? 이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이 찾아와서 나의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아버지 친구라고 했었을 때 안 좋은 얘기가 했구나. 이 생각하겠지. 그지? 혹시 아버지가 옛날에 빌린 돈 갚으라고 하는 건가? 이럴 수도 있고요. 됐나요? 내용 끝났어요. 이제 다시 현 시점으로 돌아옵니다. 알았죠? 과거 시점 된 거지.
당신의 아버지, my dear friend, 나의 친애하는 친구인 당신의 아버지. My father's friend continued his story. 나의 아버지의 친구는 계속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봅시다. He was not a gambler. Gambler가 이제 도박, 도박, 좋게 얘기하면 도박사. 여기서는 도박쟁이, 뭐 이런 거는 안 좋은 거죠. 그죠? 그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친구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도박꾼이 아닌 거야. 너의 아버지는 sent, 보냈다. The family, 가족의 돈을 보냈다. Family money, 가족의 돈을 보냈다. 누구누구에게? To, 꼭 체크하시고. The independence fighters, independence, 독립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들. 즉 누구야? 독립운동가들에게 보냈습니다. Sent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얘 수식어구인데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에 돈을 보내다 원래 어떻게 써야 돼? Send 사람 사물 이렇게 써야 되잖니. 그지? 여기 봐. 사형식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보내다. 그죠? 근데 지금 뭐 사물이 먼저 가고 사물이 뒤로 나왔잖아. 그럴 때는 전치사 to 써줘야 돼. 그래서 to 쓴 거야. 이해되냐? 됐어? 그래서 그 가족의 돈을 보냈습니다. 누구에게? Independence fighters. 여기 스펠링 잘 봐야 돼. 독립적인 싸움하는 사람들. 됐어요? 독립운동가가 되는 거죠. In Manchuria. 여기가 어디? 만주입니다. 만주. 중국에 있는. 되냐? 여기 있는 독립운동에 돈을 보냈다. 아버지 훌륭한 사람이셨네요. 그죠? He made himself look like a gambler. 그는 만들었습니다. 이게 조심해야 되겠네. He 주어, made 동사, himself가 목적어, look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왜? made는 사역동사니까. 별표하시고 꼭 체크. 그는 만들었습니다. 그 자신이 look 보이게끔. 그다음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 like 써줘야 됩니다. 도박꾼처럼 보이게끔 만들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여기 himself 자리에 him 쓰면 틀립니다. 알았지? 됐어? 그가 만들었습니다. 그가 보이게끔. 도박꾼처럼. Him 쓰면 안 돼. 무조건 셀프 써야 돼. 왜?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같은 사람이거든. 아버지가 아버지 자신을 도박꾼처럼 보이게끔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꼭 체크하시고. To keep this a secret. 비밀로 하기 위해서, 이것을 비밀로 지키기 위해서. 여기 잘 봐. This, 이것을 a secret, 비밀로 유지하기 위하여. to부정사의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From 누구로부터? The Japanese officers. Japanese officers. 저 뭐야? 일본 경찰. 그러니까 순사라고 우리 얘기하지. 그지? 어. 일본 순사로부터 이것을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도박꾼처럼 보이게끔 본인이 본인 자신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요. At first 처음에 I was not sure. 나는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도 잘 봐. I가 주어고 was가 동사고 sure가 보어인데 이 sure는 뒤에 목적어 다시를 다시 가져야 돼요. 됐나요? If가 목적어 자리에 오면 뜻 뭐라고 그랬어요? 뭐뭐 인지 아닌지요. 됐나요? 여기는 if는 whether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알았죠? 이해되니? If 이하를 인지 아닌지를 나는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He was telling the truth. He는 누구? 아버지 친구. 됐어? 아버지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나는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아버지에서 안 좋은 추억만 갖고 있고 아버지 도박꾼이고 우리 가족 못 살게 했고 이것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버지 친구가 나타나가지고 니네 아버지 독립운동가셨어 라고 얘기하니까 이해되니? 됐어? 어. If 조심하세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 다음 but afterwards 하지만 향후에 나중에 afterward는 나중에 I found out 나는 알았습니다. The truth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About my father 나의 아버지에 대해서. And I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That 여기도 목적어 자리죠. I realized. That은 접속사 뒤에 완벽한 문장 which나 what쓰면 안 돼요. 알았죠? 뒤에 완벽한 문장입니다. 그 다음 여기 봐. 여기도 체크해야 되겠네. 여기 봐요. 깨달은 게 시제가 언제예요? 과거죠. 그죠? 내가 아버지에 관해서 잘못되고 있었다. 오해하고 있었다는 건 더 과거 써줘야 됩니다. 이해되냐? 그 전에 오해하고 있었던 거를 걸 과거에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는 건 더 과거. 그래서 had pp. Had been 다음엔 wrong이라는 형용사. 됐니? 됐냐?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에 관해서 내가 오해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시제 조심하세요. Had been이요. 알았죠? 세 번째 나오네요. 그 다음 ever since 그 순간 이후로 the moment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 직후로부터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 Since가 뭐뭐 이후로의 뜻이 되는 완료 시제 꼭 나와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여기 완료 시제 또 나왔고요. Have been 됐어? Have plus pp. 그 순간 이래로 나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I have been proud. 사람이 자랑스러움을 느끼다 할 때는 be pp 형태를 씁니다. 알았지? 그래서 나는 자랑스러웠습니다. 뭐인 것을? To be 인 것을. The daughter, 딸인 것을. 파라코의 딸인 것을. 됐냐? 마지막 문장 꼭 봐야 되겠네. 영작 조심해야 되겠네. Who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시제 여기도 과거 완료.
내가 자랑스러웠던 게 현재 완료고 내가 had devoted his life, 그의 인생을 헌신했던 것. 단어 외우셔야 돼요. 됐나요? 헌신했던 게 과거 완료. 헌신하고 나서 딸이 된 건 그 바로 그 후니까 현재 완료. 이해되냐? 시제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별표해놔라. I have been proud who had devoted. Devote one's life 하면 숙어입니다. 삶을 갖다 바치다 이 뜻이에요. 알았죠? 그러니까 헌신했다 이 뜻이에요. 됐나요? Had devoted one's life. One's 자리는 소유격. 그래서 his life. 아버지의 삶이죠. 아버지의 삶을 갖다 바친, 그의 삶을 갖다 바친 파라코의 딸이었구나 라는 걸 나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 순간이래. 됐냐? To the independence movement. 독립운동이죠. 독립운동에 대해. 됐어요? 마지막 문장 꼭 체크하세요. 시제 정말로 중요해요. 알았죠? 이거 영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았지? 주격관계 대명사. 이거 과거 완료예요. 됐나요? 이게 끝이네요. 그죠? 한번 읽어보세요.